아, 진짜. 정말 너무 궁금하다. 그쵸 그렇죠? 먼저 한번 도전해 보실래요? 아니. Yeah, 한번에 카스예요. 후추 맛이. 나. 하나, 두, 세. 아, 근데 약간 통추 맛이네. 응. 음. 나 후추 엄청 좋아하는데, 한그 후추 맛이 아니야. 그 순후추 맛이 아니야. 아, 저는 지렁이 보면 울어요 진짜. 저소개했습저 <놀람> 지렁이 맥이면 저 다음부터 여기 안 나옵니다. <laughs> 그 정도로 지렁이 정말 지렁이에요. <놀람> 뭐... 아, 어. <놀람> 하나, 두, 세. 하나, 두, 세. 아니 데나아나다알나아 맞아. 왜? 비누? 야어디어나 음... 어렸을 때 비누 먹어보고, 먹어본 적 있어. 갑자기? 흐나 졸려 먹지 않아? 지아 졸려 먹지 않아? 시선 그렇게 먹지 않아? 아, 나요니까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 그치, 그치. 그이 그치. 어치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귀지 뭐 맛아니야아아 그냥 몰랐을 때 그냥 먹겠는데 얘기 들으니까 진짜 귀지 맛이 왜 이래요? 귀지 맛이 왜 이렇게 20초? 귀지 맛 귀지 맛아이데 여기서 토요아 근데 여기서 토해도 돼요? 일단 피디님의 최악을 일단 먹어 보자 근데 내가 봤을 때 최악은

달라. 달라, 뭔데? 언니야, 잠깐만. 언니손 성격이 에이, 너무 안 좋은 것데 이거. 뭐 하나가 <laughs> <상한 게> 들어있어요? <laughs> 아니 그러면은 얘, 얘 이거 먹어, 이거. 뭔데? 어, 네. 이거 어요이 체리 맞죠? 시, 체리야, 이거 시나몬신야 어? 시나몬? <laughs> 체리야, 이거 시나몬. 체리야데 이거 체리 시나몬이잖아. 체리야, 나는 체리야. 둘이가 너무 똑같이 생겼어. <laughs> 얘가 시나몬, 얘가 체리. 아니 좋은 거아 좋은 거 그만 먹고 싶데어 진짜 맛이다흙맛 흥맛. 어? 아, 이야아 <laughs> 흑이잖아요 아, 이야 <laughs> 미안 미안 이라니 미안한 것도 <laughs> 요맛이라고응 <거. 웃음> <laughs> 아, 최악이야 아 미안 흑이다 아. 근데 진짜 그거 주문 때 너와 혈색이 돌아보네요. 아 진짜. 어디가 이렇고지만 매길라 그러죠. 네, 이제 이까지만 하고. 안 내가 내 엠마지. 아 다행이다. 어그러어그라 때가 갑자기 힐해서 내가 가위 해가지고 내가 지금 하라 아, 할아 그럼 대 내가 이기면 내가 는아그나 어? 어. 아, 이건데 이게 뭐냐면 마이크아 어, 아. 아, 아이이요 내가 아 뭐, 2위로 싫어하는 거야. 완전 방구 만나겠구 이상.

알겠습니다. 이거 말이면만한번 않을까? 우리 토할 것같은면 뵙을게요. 진짜 함께잘 <laughs> 생각해. <laughs> 나 지금까지 안뱉다가 처음 뱉을 거야. <laughs> 아그 이치아 닦아야 될나 지금 남아있는 거 같아 어? <laughs> 고생했어요 개인로 1등 최악 비지어나귀등지 네, 진짜 귀지 1등 나다 아, 삼켰네 아, 이거 어계 여기까지 한번 제가 한이 끝나겠습니다 다음 아? 다음부터 게임에 목숨 걸겠습니다 <laughs> 인정 이거 내먹어봐 아, 이거 무슨 맛이에요? 이거, 이거 잔디. 크릴업. 아니야, 이게 잔디고. 도전해아 이게... 진짜 한번어 밥만 먹봐 손대고 눈보다 괜찮았어. 비누비누 비노 먹어. 비노 비지 소세지 아니야? 비노 비씨만노지 그거 노 소세지 아니노 비노 비노